며느리가 문을 열자 시어머니와 한 여자가 서 있다.
어머님, 어서 들어오세요. 그런데 이분은?
왜? 인사해라.
됐고요. 들어가도 되죠?
여기 실내화가.
아, 저는 신발 안 벗어요. 남의 집에서 신발 벗는 거 진짜 싫거든요. 격 떨어지거든요.
수진이 말이 맞다. 손님한테 신발 벗으라고 하면 어떡해? 바닥 더러워지면 다시 닦으면 되는 거 아니야?
벌써부터 기싸움이 시작됐다.
어머님, 몇 년 안 본 사이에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피부가 20대 같으세요.
너 왜 여기 있어?
왜 못 오냐? 나는 수진이가 훨씬 마음에 들어. 내가 직접 불러온 거야.
오빠, 오랜만이다. 아직도 이렇게 잘생겼네. 맛있는 거 해줘.
저리가. 난 임자 있는 몸이야. 자기야, 나왔어?
손 씻고 와 저녁 차려줄게.
식사를 하려는데 전 여자친구인 수진이 아들 옆에 앉으려 한다.
여긴 주인이 있는 자리야.
며느리가 음식을 식탁에 두고 자리에 앉는다.
어머님, 왜 이렇게 채소 반찬만 많아요? 오빠는 원래 삼겹살이랑 갈비 없으면 못 사는데.
누가 알겠냐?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 원래 우리 아들 고기광이었는데.
건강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쟤는 지방대 출신에 촌스럽고 키도 작고. 수진이 좀 봐라. 스마트하고 예쁘고 몸매도 좋은데.
어머님, 정말 이런 촌스러운 애를 며느리로 받아들이실 거예요. 가문에 먹칠하는 거 아닌가요?
시어머니가 직접 부른 건 바로 아들의 전 여자친구였다.
지은아, 솔직히 말할게. 너 같은 애가 우리 집에 있으니까 내가 친구들 앞에서 고개를 못 들겠어. 수진이를 봐라. 이런 게 진짜 며느리감이지. 연세대 출신의 아버지도 강남에 병원하시고.
지은 씨, 솔직히 지은 씨는 그냥 오빠가 외로워서 잠깐 만난 거지 진짜 사랑은 아니라고요.
그만해. 내가 무슨 자격으로 내 여자한테 그렇게 말해? 야, 너나 잘해. 너희 아버지도 지방 출신 아니야. 돈 좀 벌었다고 지방 사람 무시해?
오빠, 이 애랑 결혼하면 평생 후회할 거야. 나는 오빠를 강남 상류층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어.
너 이 엄마를 무시하냐? 나는 수진이로 정했어.
아들의 폭탄 발언이 시작됐다.
수진아, 우리 2년 전에 깨끗하게 끝났잖아. 지은이가 지금 내 여자야. 이 집 안주인이고. 지은이는 나한테 진심이거든. 온갖 집안일 다 해주고 우리 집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해주고 무엇보다 내 마음이 편안해. 그런데 너는 뭐야? 명품백 사달라고 조르고 강남 클럽에서 남자들이랑 놀고. 너랑 지은이랑 비교하면 아니다. 비교조차 되지 않아. 엄마, 정신 차리세요. 지은이가 얼마나 좋은 며느리인데요. 자기는 2만 원짜리 옷 입으면서 엄마한테는 50만 원짜리 한복 사드리고 가계부도 쓰면서 한 달에 20만 원씩 적금도 넣고 있어요. 어머니 용돈 드리려고요. 엄마, 지은이는 진짜 우리 가족을 사랑해요. 수진이는 그냥 돈만 버는 여자예요.
지은아, 내가 완전히 잘못 봤구나. 이런 착한 며느리를 몰라봤네. 미안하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수진아, 마지막으로 확실히 해줄게. 지은이는 내 인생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야. 하지만 너는 한마디로 남이야.
아들의 선택이 옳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